공을 세게 치면 죽어버리고 그렇다고 살살 치자니 거리가 나지 않고 참 누구라도 한 번쯤은 빠지기 쉬운 딜레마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비거리와 정확도를 다 확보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비거리와 정확도를 다 확보하기 위해서는요, 저는 리듬에 집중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나만의 일관된 리듬이 있어야 항상 공을 정타에 맞출 수가 있고요. 정타에 맞게 되면 비거리와 정확도는 자연히 따라오게 됩니다. 제가 일단 안 좋은 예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제 스윙의 리듬을 한번 잘 봐주세요.
네. 어.
어땠나요?
확실했어요. 그 탑에서, 네, 탑에서 좀 급해지는 느낌?
급해지는.
그쵸? 자, 두 번째 스윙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리듬은 어땠나요?
백스윙 top에서 좀 쉬어간다, 잠시 머무는 느낌 좀 있었습니다.
음.
그렇죠. 우리가 일관된 리듬으로 정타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백스윙 top에서 여유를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백스윙 top에서 여유를 가져야만이 항상 일관된 리듬으로 스윙을 할 수가 있고 정타율을 높일 수가 있어요.
음.
제가 이 백스윙 top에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전체적인 스윙의 리듬을 한번 바꿔볼 거예요. 자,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처음 takeaway를 할 때 평소보다 빠른 리듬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는 거죠.
음.
대부분 공이 좀 안 맞고 급해진다는 소리를 듣게 되면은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백스윙을 천천히 올리는 연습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아무리 천천히 올라가게 되더라도 top에서는 갑자기 힘이 들어가면서 급해지게 돼요.
음.
오히려 내 시작 구간을 빨리 스타트를 해줌으로써 top에서는 여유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자, 그런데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백스윙을 전체적으로 빨리 들어야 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정확히는 스윙을 시작할 때 내 클럽 헤드가 오른발을 지나가는 이 스윙의 시작 부분을 조금 빠른 템포로 해주시면 되고요.
음.
빠른 템포로 시작을 한 이후에는 그냥 가는 대로 두시면 돼요.
어.
그러면은 마치 클럽을 던지듯이 한 번에 올릴 수가 있게 되고 top에서는 심지어 헤드 무게까지 느껴지기 때문에요. 이제 다운스윙을 할 때 타이밍을 맞추기가 쉬워지는 거죠. 제가 한번 이 느낌으로 공을 쳐볼게요.
네.
자, 헤드가 오른발 지날 때까지 약간 빠른 리듬으로.
네.
오, good shot.
선수들이 흔히 이거를 트리거 동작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럼 지희 프로는 이 출발을 빠르게 하기 위해 몸의 어떤 부분을 사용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나요?
어.
네, 사실 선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어릴 때부터 훈련을 했기 때문에 굳이 뭔가를 신경 쓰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시작이 잘 되긴 해요. 하지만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아마추어 골퍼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체 이 스윙 시작 자체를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자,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연습 방법을 또 하나 가져왔습니다.
음.
자, 아주 좀 간단한 연습 방법인데요. 자, 마찬가지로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내 양발을 이렇게 들었다 밟았다 하면서 들었다 밟았다 하면서 클럽을 흔들어 보는 거예요.
어. 어.
살랑살랑. 자, 이렇게 클럽을 흔들게 되면은 헤드 무게가 느껴지게 되고 반동이 생기게 됩니다. 이 반동을 이용을 해서 한 번에 백스윙을 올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반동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리듬을 찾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음.
제가 이 반동을 사용한 느낌과 아까처럼 백스윙 시작을 빨리 하는 느낌을 같이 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공을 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good shot.
네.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게 된다면요. 굳이 많은 힘을 들여가면서 공을 치지 않더라도 비거리와 방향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요. 자, 더 이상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힘으로 골프 스윙을 조절하지 마시고 나만의 일관된 리듬으로 안정적인 티샷 하시길 바랄게요.